5월 12일 수요일 새 아침을 맞이하며 여러분과 함께 새벽 예배 말씀 묵상을 나누게 되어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저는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김광태 목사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날을 열어주시고 첫 시간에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만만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주시는 말씀 안에서 삶의 신비로운 지혜를 얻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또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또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에게 평강과 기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요한 2서 1장 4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 2서 1장 4절에서 11절 말씀 봉독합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뻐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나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이 말씀은 오늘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추구하는 것들이 있지요. 그 가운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쁨을 찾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추구하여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통하여 기쁨을 얻으시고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고 그것을 추구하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추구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됨됨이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인간됨이 그 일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추구하느냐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는 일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에 있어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과 우리들의 구별된 부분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기뻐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또 우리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추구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자신의 경우를 들어서 우리가 그것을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뻐하도다. 사도 요한은 내가 보니 심히 기뻐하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 보는 것으로 기쁨의 소재를 삼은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루 시작을 눈을 뜸으로 시작하는 거죠. 눈을 뜨지 않고는 삶이 시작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삶이 시작된다는 것은 곧 무엇인가를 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기를 원하고 보여주기를 원하지요. 모든 광고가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가 최첨단 과학기술을 통해서 이 셀폰을 가지고 우리는 보고 싶은 것을 또 보여주고 싶은 것을 언제든지 어디서나 보고 보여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 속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만일 사람이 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이런 과학기술이 개발되지도 않았고 필요치도 않겠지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생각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보는 것은 내가 선택하지만 내가 보는 것이 나의 운명을 결정해 준다 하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중요한 것이지요. 사람은 그가 보는 대로 그의 미래를 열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여러분들은 열심히 보고 계십니까? 오늘 4절에서 사도 요한이 무엇을 보기를 원하는지, 무엇을 보고 기뻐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뻐하도다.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며 기뻐한다. 그렇게 사도 요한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됨이 어디 있느냐? 그것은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고 기뻐하는 거지요. 여기서 진리의 본체는 무엇입니까? 바로 진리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창조해가는 그 삶을 보고 기뻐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주 우리 현실로 와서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우리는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는 유튜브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근거해 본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간증을 보며 기뻐하고 설교를 듣고 기뻐하고 찬양을 들으며 기뻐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간증과 설교와 찬양을 들으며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미래를 열어가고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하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를 5절에서 사도 요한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가 우리가 가진 것이라. 사도 요한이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근데 사랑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계명을 따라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는 사랑이라야 그게 진정한 사랑, 참 사랑이 될 수 있고 유익이 되는 사랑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왜 그런지 7절 이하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그러면서 8절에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한 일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9절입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중요한 것은 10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서로 사랑을 하라 해놓으시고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시고 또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고 그렇게 권고하는 사도 요한이 여기 말씀에 보니까 그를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좀 모순되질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집에 들이지도 말라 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키는가 하면 당시에 이단들을 가리킵니다. 거짓 교사들을 가리키는 거지요. 여기 집에 들이지 말라 그러는데 이것은 그 집이 그 당시에 예배 장소로 사용됐어요. 그래서 이것은 그들을 예배에 받아들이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예배에서 공식적으로 그들을 받아들이고 인사하고 교류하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바로 혼합되지 않도록, 이단의 교회가 빠지지 않도록 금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사랑하라 그랬다 해서 이단까지 다 예배에 받아들이고 우리 함께 예배 드리십시다. 당신들은 어떻게 예배 드리십니까? 우리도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사랑을 해야 된다. 그 다음 11절의 말씀에 보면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이단과 함께 예배드리고 이단의 교리를 같이 나누고 그는 악한 일에 동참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되 말씀을 따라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이하잖아요. 가정의 달에도 우리가 가족들을 사랑합니다 할 때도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랑인가 하면 성경 말씀에서 아내와 남편에게, 부모와 자녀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사랑을 해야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이 되는 거지요. 그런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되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사랑하는 그런 축복이 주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진리이고 또 하나는 사랑입니다. 이 진리와 사랑은 우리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원리가 되는 거지요. 진리는 믿음을 근거를 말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고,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삶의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진리로 인하여 기뻐하고 사랑을 추구하는 그런 복된 삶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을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마땅히 살아야 하는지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진리 안에서 평화를 누리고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도록 축복하시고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고 기뻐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사랑을 추구하되 말씀에 따라 사랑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됨을 드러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에 진리와 사랑이 늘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또한 평강과 축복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